안녕.
말도 안 돼.
근데 귀엽더라. 진짜?
<laughs> 어.
행복했어?
오. 엽떡을 이렇게 열심히 찍는 사람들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응.
나 늘 고민하잖아. 이거
어, 나도 브이로그 할래.
너도 브이로그 해.
너 일상 브이로그야?
어.
이런 목소리 다 들어가나?
어.
아싸.
어이.
너무 귀여운데?
곰 맞아?
이게 곰이 아니면 뭔데?
약간 prairie dog 이런 느낌? 막, 나 이렇게 웃는 얼굴에 좀 약함. <laughs>
강요.
아니, 저 부츠 안에 저게 돌아가는 게 귀여움.
산타 바지만 있는 것도 찍어줘.
저거? 너무 불쌍함.
야.
그러네.
맞아.
오케이.
문 열리면 바로 추워져.
근데 약간 그 인스타 감성 특의 그 테이블이야. 아, 역류하면 어떡함?
어, 그래? 케이크 먹기 진짜.
야, 미안한데 이거는 그냥 그 선베드잖아.
어? 사람이 없는 이유로.
<laughs> 야, 이거는 선베드잖아.
무릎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.
우와, 잘 찍었다.
오오. 이따 다 보내주길 바랍니다. 그렇게 흔들려서 돼요, 선생님?
저만 볼 건데요, 뭐. 특종.
생딸기 두 개랑 이 노리개 하나만 사도 돼요? 네. 목노리개 하얀 색깔.
옥놀이게요?
네.
놀이개 사는 애 처음 본다.
아, 뭐 먹지?